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시장이 많이 안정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 지난 오월 이십팔일이죠. 어, 외국인 수급이 급격하게 개선이 되면서 어, 유월 같은 경우는 강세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어, 시장의 내면적인 흐름도 좋습니다. 뭐 아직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오르기에는 뭐 수급이 더 강화가 돼야 될 것 같은데, 현대차라든가 특히 오늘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완연하게 바닥권을 벗어나는 분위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하이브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는데요. 역시 그 최근에, 예, 최근에 수급의 변화가, 많은 변화가 오면서 유월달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 돌파 가능성이 뭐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유월 전략 뭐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수급이 먼저 많이 그 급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카오와의 관계인데, 예전에는 사실 그 사월 중순까지만 하더라도 카카오하고 거의 뭐 동행하는 그런 모습인데, 어, 사월 십오일을 기준으로 좀 그 역상관관계 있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버터죠. 새로운, 새로운 그 싱글 앨범 버터가 그 상당히 요즘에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썸머송입니다. 그래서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막 계속해서 뭐 시장 내에서 또는 이제 업계 내에서 이슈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세 가지 핵심 포인트. 먼저 수급이 이제 많이 변했습니다. 지난 그 오월 이십팔일이죠. 공교롭게 또 코스피 기준으로 본다면 오월 이십팔일서부터 외국인들 수급이 급격하게 개선되는 모습이고, 또 최근에 또 기관들도 뭐 순매수에 이제 많이 가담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이제 편입이 됐다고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궁극적으로 본다면 이제 호재가 되겠죠. 그 하이브 외에 사실 그 녹십자라든가 혹은 에이치엠엠 이런 것들은 이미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된다 하더라도 사실 그 상승을 장담하지 못할, 못할 텐데, 뭐 하이브 같은 경우는 여전히 바닥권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 이슈는 이제 카카오와의 상관관계인데, 앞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시월 십오일 날 상장이 됐죠. 거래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월 이후서부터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했는데, 예, 당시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카카오하고 거의 동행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아, 사월 십오일을 기준으로 해서 그때 굉장히 사-, 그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단기 상투를 확인했죠. 십삼만 이천 원, 거래량 과열도 터지고, 또 이제 하이브 같은 경우는 시초가가 굉장히 낮게 시작했다가 이제 상승 장악형 형태로 수급이 흐름이 완전히 반전되는 그런 모습인데, 이런 그 하이브라든가 혹은 카카오 이런 고성장주 내에서도 뭐 상당 부분 주도권 다툼이 전개가 되-, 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저도 이제 시세를 계속해서 보게 되면요, 카카오가 오르게 되면 아무래도 하이브가 좀 밀리는 그런 분위기고, 반대로 이제 카카오가 또 조정을 받으면 하이브 쪽으로 매기가 집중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유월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곡 이제 버터라고 읽어야 돼, 버터라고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 뭐 하루면은 그래도 아무리 못 들어도 한 서너 번 이상씩 듣는 것 같아요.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니까 뭐 굉장히 또 나름대로 또, 어, 좋은 어떤 이미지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잘 모르죠. 여하튼간에 제가 그 아리아나 그란데라든가 저스틴 비버 곡도 이제 자주 듣는데요. 계속 들으면 들을수록 많이 귀, 귀에 좀 익는 것 같아요. 이 버터의 그 컨셉이 서머 송이라는 거죠. 그래서 유월서부터 지금 뭐 더위가 본격화가 되고 있는데 유월과 칠월, 팔월 막 계속해서 어떤 그 업계 내에서 시장 내에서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유튜브 조회수가 이십일, 그 오월 이십일일자로, 오월 이십일일자로 이제 일억 명을 돌파했다는데, 예전에 그 뭡니까, 다이너마이트보다 훨씬 더 빠르다고 그러죠. 자, 그리고 또 이제 빌보드 사관왕 차지했다는 그런 또 낭보도 뭐 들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그 하이브를 이끄는 것은 이유가 어떻든 간에 지금 비티에스죠. 방탄소년단이 이끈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 요번에 신곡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이제 하이브 먼저 이제 그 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이제 이십오만 구천오백 원 기준이에요. 지금 이십육만 원 아래라면은 저희 그 회원분들도 오늘 그 문자를 통해서 마지막 그 매수 기회라는 그런 자세로 제가 이제 사라는 얘기를 말씀드렸거든요. 자, 이 보시게 되면 이제 그 지금 화살표 표시된 지역 있죠. 일단 뭐 좌측서부터 사월 십오일이 보호 예수 물량이 이제 해제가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해제가 되면 악재죠. 악재인데 시초가에 그 전날 투매가 한번 나왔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이제 그 투매가 나왔다가 도, 그 동시호가 때 투매가 나왔다가 이제 장대 양봉으로 완벽하게 이제 상승 장악형 패턴을 만드는 모습이고요. 밑에 이제 거래량도 굉장히 좋죠. 주가가 이제 기본적으로 악재에도 불구하고 빠지지 않거나 오르게 되면 크게 오른다고 보는데, 여하튼간에 보호 예수 물량이, 보호 예수 기간이 해제가 되는데 주가는 어떤 그 약간 횡보인데 저점을 살짝 올리면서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즐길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것들이 오래 지속되면 될수록 많은 에너지가 쌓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월 달에는 이제 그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유월 같은 경우는 뭐 드디어 이제 앞전 고점 이십팔만 원, 이십팔만 이천 원이네요. 이십팔만 이천백오십 원을 돌파하고 뭐 삼십만 원대 결국 진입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 저점이 꾸준히 닿아요. 이것은 아직까지 에, 가수요가 개입이 안 됐다는 겁니다. 주가가 오르면 오를수록 사실 그 저점의 기울기가 체증하기 마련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이십팔 일이죠. 또 화살표 표시된 지역이 공교롭게 그 전날 또 많이 빠졌어요. 단일가로 굉장히 많이 빠지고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죠. 뭐 거의 백이십만 주가 터지면서 에, 거래량도 꽤, 꽤 많이 되면서 많이 걱정들을 했어요. 저한테도 뭐 거의 이제 문자 뭐 폭탄이 올 정도로 회원들한테 이제 궁금한, 어, 상당히 그 뭐라 할까, 좀 걱정되는 그런 문자들이 많이 왔는데 걱정할 필요 없죠. 여하튼 간에 그 다음날, 에, 이제 오월 이십팔 일서부터 이제 그 시장 전반이, 예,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 오월 이십팔일부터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순매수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도 이제 갭상승이 나는데 그 다음 날이 좀 아, 아, 아깝죠. 어제가 되겠죠. 어제가. 어제가 되겠는데 어제 같은 경우 거래가 좀 많이 좀 터졌으면은 이게 사실 그 돌파 갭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텐데 거래가 줄었어요. 거래가. 그래서 좀 그 강세는 보였지만 크게 의미는 없어요. 여하튼 간에 제가 이십육만 원 정도 전후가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습니다. 오늘 이십육만 원 미만에서 주가가 지금 현재 시간 열한 시를 열한 시를 이제 통과하고 있는데 뭐 이십육만 원 미만이라면 우리가 좀 물려도, 물려도 행복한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러고 만약에 내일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제법 커다란 양봉을 만들어준다, 최소한 뭐 한 삼 퍼센트대 이상 강세를 보여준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예상이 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수급이 그동안 외국인이 계속 지속적으로 매수 우위를 보이다가 드디어 이제 그 기관들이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과 함께 순매수로 전환됐죠. 그 기관들이 또 그 앞으로 유월 같은 경우 이제 기관들이 그동안 워낙 많이 팔았기 때문에 이제 그 순매수 기조하에서 외국인들이 뭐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를 강화해 준다면 뭐 우리가 충분히 삼십만 이상도, 삼십만 이상도 기대를 해볼 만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핵심 포인트는 위에 그림이 이제 카카오고 아래가 이제 하이브거든요. 보시면 제가 그 일월서부터 이제 캡처를 잡은 겁니다. 위에 카카오하고 하이브, 어, 날짜는 차이가 오차가 없습니다. 정확합니다. 같은 흐름이 거의 비슷했어요. 오를 때 같이 오르고, 하이브가 이제 일월 달에는 좀 많이 올랐죠. 짧은 시간에 좀 많이 오르고, 조정받을 때도 이제 카카오가 조정 같이 받고, 또 오를 때 같이 올랐는데 사월 십오일이 변곡이었어요. 카카오가 이제 액면 분할, 액면 분할로 삼 일 동안 거래가, 뭐, 거래가 정지됐다가 이제 액면, 재, 거래가 재개된 날이죠. 그날 또 이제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장중 최고점이 십삼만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상당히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죠. 매도를 하고 이제 십일만 원 미만에서 이제 비중을 확대하겠다는데, 그 좀 죄송스러운 게 좀 적극적으로 사라고 했어야 되는데 십일만 원이 깨지니까 한 삼 일 정도 십일만 원 미만이었거든요. 저희도 좀 많이 좀 그 뭐라고 좀 당황스럽고 좀 소극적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게 좀 오늘도 회의 시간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걸렸나, 걸, 걸리지 않나 싶습니다. 여하튼 간에 사월 십오일 이후서부터 보면은 그 하이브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하이브가 사월 십오일 이후서부터 본격적인 강세 기조라기보다는 굉장히 안정된 흐름이었어요. 우리가 이제 그 보통 주식을, 그 주식을 이제 평가할 때 호재하고 악재, 재료로 평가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악재였어요. 악재. 사월 십오일 이후서부터 이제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다 보니까. 그런데 하이브 같은 경우는, 하이브 같은 경우는 어때요? 굉장히 견조한 흐름이었다는 거죠. 일단 악재로 인해서 악재가 나오는 건, 악재가, 악재가 나오게 되면 좋은 건 뭐냐면 바닥을 확인하는 거죠. 주가의 바닥은 대체적으로 뭐 전체가 그런 건 아니지만 그 굉장히 강렬한 악재와 함께 바닥을 짜는 경우가 많아요. 주식이라는 게 우리 주식 투자라는 게 바닥을 알면 게임 끝이죠. 그런데 이제 공교롭게, 공교롭게 이제 악재와 함께 바닥을 확인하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자 입장에서 쉽게 접근을 못하는 거죠. 뭐 제가 하여튼 그 사월 십오일의 의미에 대해서는, 하이브 사월 십오일의 의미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너무나도 이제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게 큰 자산이에요. 기본이 되는 거거든요. 그 대략적으로 이제 한 이십이만 원대요. 이십삼만 원이 살짝 깨졌던 데죠. 그 이십이만 원대를 뭐 이십삼만 원을 깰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뭐 시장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겠고, 여하튼간에 뭐 이십삼만 원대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바닥을 할 거, 이십삼만 원 기준으로 본다면 지금 이제 이십육만 원 치더라도 불과 한 삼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하여튼 그 유월 같은 경우는, 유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하이브가 이제 그 상당부 삼십만 원대 돌파하면서 시장 그 우리가 고성장주라고 제가 또 나름대로 카테고리를 설정을 했는데, 고성장주 중에서는 뭐 단연코 크게 시장에서 부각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카카오 같은 건 이유가 어떻든 간에 물론 좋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좋게 봐요. 그런데 십삼만 이천 원이죠. 그 직전 고점이자 역사 최고점을 단방에 돌파할 가능성은 조금, 단방에 돌파하는 것을 우리가 쉽게 기대해서는 좀 안 되겠다. 하여튼 그 눌림목을 한 번 더 연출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이제 유진투자증권 오월 삼십일일자 보고서입니다. 위버스로 가는 거예요. Smooth Like Butter. 이게, 이게 지금 그 버터 노래가 앞 도입부입니다. Smooth Like Butter 이렇게 시작을 하죠. 하여튼 그 여러분들께서도 좀 많이 그 지금 위버스 그 지금 그 하이브를 많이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계속 한번 들어보세요. 많이 조회하면 뭐 조금이라도 아주 미약하나마 도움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유진투자증권에서는 목표 가격을 삼십오만 원을 제시했는데 너무 좀 짠 것 같습니다. 자, 놀라운 비티에스의 효과. 오월 이십일일 비티에스 디지털 싱글 버터가 공개가 되었는데, 공개된 지 하루도 안 돼서 유튜브 조회수가 일억 뷰를 돌파하고, 이게 이제 지난번에 그 다이너마이트를 훨씬 앞섰다는 거죠. 그, 그리고 오월 이십삼일 빌보드 사관왕에 오르면서 한층 높아진 글로벌 파급을, 파, 파급력을 입증했다. 맨 아래 보시면 오프라인 공연 재개 시점 올해 사 분기로 보고 있는데, 위버스를 활용한 다양한 엠디 판매 전략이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자, 기본적으로 하여튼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연내 이제 십일월 정도면 이제 집단 면역체계 형성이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미국은 어, 이제 뭐 한 이번 달까지 한 칠월 달 정도면은 뭐 거의 공연을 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유럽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기대를 좀 해보겠고, 하여튼 그, 그 하이브 같은 경우는 그 유월 이후서부터 시간이 지나면 칠월, 팔월 되면 계속해서 이슈화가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그 버터 노래가 아직까지 앨범은 안 나왔습니다. 지금 저도 뭐 개인적으로 알아보니까 지금은 이제 예매만 가능하고 아직 발매가 안 된 거죠. 음원만 지금 공개가 된 거죠. 음원만. 자, 음반 판매량도 굉장히 또 기대가 됩니다.
자, 하여튼 그 우리 그 뭡니까, 우리 아미라고 그러죠. 아미. 아미들의 하여튼 그 선전을 한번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버스가 보여주는 큰 그림, 위버스의 성장은 이제 시작이다. 하반기 이제 블랙핑크, 블랙핑크도 대단한 인기라고 하는 것 같아요. 블랙핑크를 시작으로 와이지와 이타카 홀딩스 아티스트의 위버스 입점이, 입점은 아직 안 됐습니다. 입점이 이제 그 예상이 된다고 하는 거고, 내년 일 분기에는 이제 위버스하고 이제 브이라이브, 네이버의 브이라이브의 통합 플랫폼이 출범할 예정이다. 이런 것들도 이제 커다란 이슈가 되어 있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뭐 물론 이제 그 유튜브 상에서 여러 번 이제 말씀드렸지만 제가 기대하는 것은 내년이에요. 내년. 어, 내년이라기보다 엄격히 따지면 이제 그 오프라인 공연이 본격화되는 시점, 예, 그때까지는 우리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 여하튼 간에 어, 위버스의 위력이죠. 위버스의 위력도 우리가 계속해서 체크를 해나가면서 입점 어떤 아티스트, 입점, 입점 아티스트라 소속사들을 우리가 잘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영업이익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천십구 년도 구백구십억에서 이천이십 년 천사백육십, 천사백육십억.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천오백삼십억인데, 올해 온라인 공연도 지금 한 두사, 두사, 이 회에서 한 삼 회 정도 예상이 된다고 하죠. 대략적으로 좀 뭐 소극적으로 잡, 잡더라도 한 오십만 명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좀, 굉장히 또 크게 또 주가에도 상당 부분 일조할 가능성이 높겠고, 제가 좀 아쉬운 것은 내년이죠. 내년 이천이십이 년 영업이익은 제가 보기에는 어, 뭐 오천억 얘기하고 싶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사천억 넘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타카 홀딩스가 이제 빠르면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반-, 연결로 이제 반영이 되죠. 이타카 홀딩스가 뭐 잘 아시다시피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가 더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리아나 그란데, 이, 그리고 저스틴 비버, 그리고 또 저스틴 비버하고, 어, 비티에스하고 또 같이 함께 공연을 한다는 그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삼천구백억은 조금 아쉬운 그런 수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원래 그 애널리스트들이 책임을 져야 되니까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분들 이제 마음속에는 이미 한 사천오백억 정도, 그 정도는 좀 달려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제가 그 지난번에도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최근에 한 거죠. 오늘 방송 전에 한 거 중에서 스캇 브라운, 지난번에 제가 스코트 브라운이라, 그 스쿠터 브라운이라고 했는데 그 참 그 무식한 얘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스페링을 보니까 스카트, 스캇 브라운입니다. 이 스캇 브라운이 대단하죠. 이게 또 이제 싸이의 흥행을 상당히 도왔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한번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문화라는 것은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문화죠. 문화는 동, 사실 그 서양은 뭐 서양은 어쩌지 저쩌지 해도 사실 동양 문화를 아직까지 자기네들보다 몇 수 아래로 이제 보는 겁니다. 이 지금 스캇 브라운이 결국은 이제 하이브 밑으로 들어간 거죠. 이사로 들어간 거예요, 이사로.
그 왜 그랬을까요? 제가 이제 그 지난번에 뭐 통찰 뭐 그런 어떤 그 개념으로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저는 시장이 이 케이팝이 일시적 유행이 아니라 앞으로 최소한 십 년에서 이십 년을 이어갈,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락이라든가, 락이라든가 메탈, 뭐 재즈, 알앤비 이런 장르 있지 않습니까? 장르 이런 그, 그 자리, 자리, 그 시-, 음악계에서 완전히 자리를 잡은 그 장르하고, 어, 우리가 케이팝도 같은 반열로 일시적 유행이 아니라 같은 어떤 그 장르 혹은 같은 어떤 카테고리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것을 제가 보기엔 스캇 브라운이 인정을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 큰 흐름에 같이 동참을 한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돈이 될 거다. 좀 세속적인 얘기지만 어차피 뭐 비즈니스니까 이게 돈이 될 거다 해서 또, 에, 하이브를 선택을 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하이브의 간접 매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플랫폼으로 우리가 단순하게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하나로 해석해서는 안 되고 간접 매출로 봐야 되겠죠. 하이브는 간접 매출. 저는 어, 지난번에 전에 제가 그 전에도 한번 글로벌 어떤 그 플랫폼 업체들하고 넷, 뭐 비교를 한 게 있어요. 그 넷플릭스가 백 달러, 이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까지 갔었거든요. 어, 어마어마했죠. 근데 이미 넷플릭스는 굉장히 좋은 회사. 이제는 성장률이 좀 둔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죠. 이제 코로나도 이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둔화되는데, 지금 그렇다면 지금 하이브의 위치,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이백 달러, 이백 달러에서 삼천 달러까지 오르는 그런 과정 속에서 하이브의 위치가 몇 달러 정도 있을까요? 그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에요. 거기에 의해서 우리가 매매 비중이라든가 혹은 어떤 그 자세 이런 것들이 결정이 된다고 보는 거거든요. 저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 저희 저뿐만 아니라 저희 회원들도 그렇게 해서 독려를 하고 있죠. 지금 이제 카카오도 무지하게 좋은데 카카오의 작년 이맘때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작, 작, 작년 이맘때는 그렇게 확신을 못 가졌죠. 그 저희 그 회원분들 중에서도 뭐 충성도가 높은 분들은 끝까지 뭐 십만 원, 저희가 십이만 원대 주력주에 편입한 거거든요. 어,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삼월, 사월에 저희가 십이만 원, 십삼만 원대 주력주에 편입한 거 지금, 지금까지 끌고 오는 거죠. 근데 그 작년 이맘때는 그렇게 확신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충성도 높은 회원분들은 뭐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는데, 그러지 못한 분들, 또 잔수나 묘수를 쓴 분들은 중간에 손해보고 판 사람들도 꽤 될 거로 제가 짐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그 우리가 시간을 거꾸로 되돌려서 어, 그 카카오를 십만 원대 살 수가 없죠. 액면분할 정도로. 근데 하이브가 그렇대요. 사이클상 하이브가 그렇다는 거죠. 지금 긴가민가 하죠. 위버스가 성공할지 안 할지. 저는 이제 된다고 보는 거죠. 이게 어떤 그 거대한 어떤 트렌드라고 이제 보는 거거든요. 세계 최초, 최초 최고의 어, 엔터테인먼트 플랫폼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 일봉 차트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앞전 고점이죠. 사월달 고점이 이제 최, 장중 최고점이 이십팔, 이십팔만 이천백오십 원입니다. 저는 이번 파동에서 어, 반드시 돌파를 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십육만 원 미만이라면 뭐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다. 그리고 타이밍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내일 정도 뭐 마이너스 사도 괜찮은데 마이너스 뭐 준다는 보장도 없고 좀 물린다는 생각, 뭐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저희 그 브이아이피 회원 모집 관련해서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 이제 같이 하는 게 뭐 저는 뭐 좋다고 보거든요. 혼자서도 충분히 자신할 수 있으면 하는데, 저희가 이제 하이브 새로운 보고서가 나오고 그러면 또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거든요. 뭐 함께 하면 또 우리가 좀 더 길게 멀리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읽어보시고 법인 계좌로 입금하시고 제 전화번호거든요. 입금자 성명을 전화 주시면, 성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인사 말씀서부터 자세하게 또 종목에 대해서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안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